존경하는 경기도 체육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체육회장 이원성입니다. 이렇게 화면이나마 인사를 드릴 수 있어 매우 반갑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시작된 지도 1년 반이 넘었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 일상이 달라졌고 업무 방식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체육계에서도 비대면, 비접촉 체육활동의 시대를 준비하는 것과 함께 하루빨리 코로나19 상황이 종료되어 다시 한번 마음껏 뛸 수 있는 날이 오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체육회는 투명하고 청렴한 정책을 통해 도민 여러분께 믿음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임직원의 금품수수, 횡령, 배임, 채용비리 등 행위에 대한 징계는 강경할 수 없도록 규정하였으며 임직원 및 체육계 부패 행위에 대한 익명 제보 창구인 클린 신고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전국 광역 자치단체 중에는 최초로 금년도 8월에 경기도 스포츠윤리센터가 설립될 예정입니다. 센터는 체육인의 인권보호와 스포츠 4대악 비리 근절을 위해 설립되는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것이며 신고, 조사, 처벌까지 가능한 한 원스톱 시스템을 갖출 것입니다. 경기도체육회 역시 반부패 청렴 활동을 지속적으로 펼침으로써 행정낭비 최소화와 적극 행정을 실현하여 체육계의 청렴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청렴이라는 거울에 자신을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혼자 결정하기 어렵거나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면 행동강령 책임관이나 기관장, 상급단체에 보고하고 함께 해결해 나갑시다. 청렴이라는 기준이 더욱 탄탄한 기초가 되어 높은 성과를 내는 경기도 체육단체가 되도록 우리 모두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